여러분, 고려시대에는 단순히 수행만 하는 스님이 아니라 나라의 미래 방향까지 제시한 특별한 승려가 있었습니다. 바로 도선대사입니다. 도선대사는 어린 시절부터 총명해 일찍 출가하고 전국의 산을 수행하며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자연의 흐름, 산과 물의 기운을 읽는 풍수지리의 비밀을 깨닫게 됩니다. 이후 그의 이름은 고려 전역에 퍼지게 되죠. 그는 고려 곳곳을 다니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디에 절을 세워야 나라가 안정되는가? 어디에 성을 두어야 백성이 평안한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한 나라의 운명을 설계하는 지도와도 같았죠. 가장 유명한 전설도 있습니다. 한 촌락을 지나던 도선대사는 갑자기 걸음을 멈추고 말합니다. 이곳은 장차 큰 인물이 태어날 자리다. 이 말은 마을 사람들을 놀라게 했고 실제로 시간이 지나 그 지역에서 고려를 빛낸 인물이 태어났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이렇게 도선대사는 예언과 풍수의 대가로 불리게 됩니다. 그는 또 나라의 중심은 산과 물의 조화에 달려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고려 왕실과 관료들까지 그의 풍수 사상을 참고해 절, 성, 사찰의 위치를 정했다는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도선대사는 수행자이면서도 나라의 흐름을 읽어낸 지혜로운 전략가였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학자가 그의 풍수 사상을 연구하며 한국 풍수의 뿌리를 도선대사에게서 찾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